오늘 말씀 보면 어, 그 삼 절에 나무가 하나 나오죠. 네. 우리 한번 이 나무를 한번 상상해 보기 원합니다. 아주 아름다운 지역에 막 시냇물이 막 졸졸 흐르는 그 땅, 그, 그 주변에 아주 그 멋있게 막 푸르른 그 잎사귀를 자랑하는 그 큰 나무가 딱 심겨져 있는 거예요. 이 나무가 언제나 이 푸르른 잎사귀를 내고 그리고 그 열매를 내는 그런 나무예요. 얼마나 이렇게 멋있습니까? 한번 우리가 그걸 이걸 상상해 보면 너무 멋있는 그 그림이 딱 나와요. 그 막 이렇게 시냇가에 심겨진 그 나무, 막 풍성한 그 잎사귀며 그 열매들. 어, 여러분들이 모두가 이런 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이게 시편 그 맨 처음에 나오는 거예요. 시편 맨 처음에 나오는 건데 시편을 보면 두 그, 그 복 있는 사람, 그 의인과 악인에 대한 대조가 계속 나와요. 오늘도 악인에 대해서 나오고 있죠. 복 있는 사람과 악인. 그래서 그 복 있는 사람이 하지 않아야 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일 절에서 나오고요. 악인들의 행동에 대해서. 그리고 이 절은 복 있는 사람의 행동이 나와요. 복 있는 사람은 어떤 행동을 하는지. 그리고 삼 절은 복 있는 사람의 결과가 나와요. 네. 우리 한번 어, 이 말씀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자, 여러분, 그 여기서 악인이 나오죠. 악인. 악인. 자, 악인이, 악인이 어떤 사람인가요? 악인. 나쁜 사람. 악한, 악한 사람. <laughs> 네, 그렇죠? 악한 사람이에요. 자, 그러면 그 선악을 기준으로 하는 건 뭐예요? 죄? 예, 맞아요. 사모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선과 악의 기준이신 거예요. 그래서 악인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에 있지 않은 사람이 악인이에요. 그 뭐 죄를 지었다고 해서 악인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지 않은 사람을 여기서 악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 시편 삼십육 편 일 절에 보면 이런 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악인의 죄가 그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이런, 이런 악인은 이런 마음을 갖고 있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바로, 이게 바로 악인의 그 모습입니다. 악인이 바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인 올바른 관계에 있지 않은 사람. 그럼 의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의인. 의인. 그렇죠. <laughs> 반대로 얘기하면 되죠. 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 온바른, 올바른 사람이 바로 의인이에요. 그리고 오늘 여기 의인을 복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그 일 절 말씀을 보면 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을 따르지 않는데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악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데요. 그리고 아, 그 오만한 자리에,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데요. 자, 어, 우리가 이 말씀, 이 말씀을 하나, 하나 하나씩 살펴보면 보세요.
그 악인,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 악인의 생각을 따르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 길, 길이 뭐예요? 길. 따라가는 거죠. 악인들이 걸어갔던 그 길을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악인들의 그 방법대로 어, 그 살아가지 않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복 있는 사람의 어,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는 것. 오만이라는 것을 제가 사진을 찾아봤는데 남을 업신여기는 태도, 스스로를 높이는 태도를 말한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 교만이라는 것, 오만이라는 것 어, 비슷한 내용인데 이것이 왜 생겨날까요? 오만, 교만. 이것이, 이것이 왜 생겨나냐면 나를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비교하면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자, 마, 저랑 어, 저랑 누구랑 비교할까요? 어, 우리 수영이랑 비교할게요. 수영이랑 비교했는데 어, 우리 수영이가 더 잘생겼어요. 그러면 아, 나, 나 어떤 마음이 들까요? 막 이렇게 의기소침하고 아, 나를 스스로 이렇게 과소평가하겠죠. 그러면서 나는 자존감이 낮아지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내가 수영이보다 더 잘생겼어요. 그럼 나 어떻게 될까요? 아, 난 잘생겼어. 그러니까 난 점점 높아지겠죠. 교만해지겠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과대평가하거나 과소평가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근데 수영이는 수영이 있는, 인, 수영에게 있는 그 아름다운 모습들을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저에게는 저의 아름다운 그 모습들을 만드셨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동환이한테는 동환이만의 하나님께서 좋은 장점들과 좋은 그런 매력들을 만드셨고 우리 기범이한테도 그렇고. 근데 나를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는 순간부터 나 자신을 어떤 그 자존감이 낮은 존재로 바라보거나 아니면 교만한 존재로 나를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나 자신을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것처럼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수영이를 만드실 때, 나를 만드실 때, 우리 동환이 기범이를 만드실 때 어떤 생각을 갖고 만드셨을까요? 얘는 쟤보다 조금 못하게 만들어야지. 얘는 이 부분은 쟤보다 잘나게 만들어야지. 이러셨을까요? 아니에요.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최고의 계획들, 최고의 그런 것들을 쏟아 부어서 하나님께서 만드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하나가 하나님한테 명품이에요. 최고의 그 장인이 만든 명품. 그런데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기 때문에 이런 오만한 자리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자존감이 낮은 그, 그곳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에 있을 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그 하나님께서 그, 그 우리가 그 아, 악인의 길에서 벗어 그 돌아와서 하나님을 섬기길 원하세요. 모든 사람이 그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죠. 예. 그래서 아무리 율법을 잘 행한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한테 온전히 설 수 있죠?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 앞에 온전히 그 서길 원하신 하나님 마음 이사야, 이사야서에 나와 있는데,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하나님은 우리가 그 악인의 자리에서 의인의 자리로 옮기시기 원해요. 근데 모든 사람이 다 악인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구원을 받았다고 어, 믿고 있지만 우리 마, 마음 가운데 아직 그, 나, 그 남겨진 죄의 습성들이 있을 거예요. 악한 습관들이 있을 거예요. 과거에 버리지 못했던 악한 그 악한 사람들의 그 꾀, 그리고 그 죄인들의 그 방법, 그것들을 우리가 버리지 못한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그 롤러브레이드나 스케이트 같은 거 타본 적 있어요? 롤러브레이드 타본 사람? 어, 우리 재혁이 다른 친구들 안 타봤나요? 뭐 스케이트 같은 거 안 타봤어요? 아, 스케이트 타봤어요? <laughs> 자, 어, 이 스케이트를 보면 이렇게 두 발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가잖아요. 그쵸? 롤러브레이드를. 근데 이 발이 앞으로 똑바로 안 돼 있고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점점 벌어지면서 가랭이가 찢어지겠죠. <laughs> 네. 네. 자, 어, 자, 이렇게 어, 찢어져요. 근데 하나님과 죄가 바로 정반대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구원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 조금 벌어졌어. 괜찮아. 근데 이게 점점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될까요? 오, 어느 순간에는 내가 한쪽을 선택해야 되는 순간이 와버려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이 죄를 선택하죠. 왜냐? 익숙하니까, 편하니까, 좋으니까, 아무것도 포기하지 않아도 되니까. 그래서 이쪽을 선택하게 되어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죄를 제거해야 되는, 죄를 제거해야 우리가 하나님께로 온전히 연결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죄를 어떻게 끊어내야 되는가? 과거의 그 죄의 습관들을 어떻게 끊어내야 될까요? 제가 그 조용기 목사님 그 책을 보면서 엄청나게 뭐 좋은 것을 발견했어요. 역경을 물리치고 그 책에서 과거의 나쁜 습관을 버리는 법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첫 번째, 악한 습관을 끊어야 되는 그 이유를 스스로 합리적이고 정당하게 내 마음이 확신이 들고 납득이 되도록 그 이유들을 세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 담배를 핀다. 담배를 핀다. 근데 내가 담배를 끊고 싶어요. 근데 담배 끊는 게 진짜 어렵죠. 네, 동환이 어려워 안 어려워? <laughs> 아, 미안해 동환아. 아, 아, 아 그래. 자, 어, 미안해. 내가 담배를 안 펴봐갖고. <laughs> 자, 그 담배를 피, 그 끊는 사람이 진짜 어렵대요. 담배를 끊는 게 진짜 어렵대요. 그런, 그런데 이 담배에 대해서, 담배의 나쁜 점에 대해서 스스로를 막 계속 설득하는 거예요. 자, 담배를 피면 폐암과 후두암에 걸릴 확률이 높고, 그리고 심장의 장애가 어, 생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손에서 어, 냄새가 나죠, 일단. 그리고 <laughs> 어, 제가 최근에 무한도전을 보면서 알게 된 건데 담배를 많이 피면 이빨이 누래진대요. <laughs> 네. 그, 그리고, 그리고 머리에서 막 냄새 나죠. 옷에서 냄새 나죠. 그리고 돈이 많이 들어요. 담배를 사야 되니까, 그쵸? 일 년, 뭐 삼 년만 담배 값을 모으면 차를 한 대 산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몇, 몇 천만 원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요. 천 몇백만 원. 예. 그러니까 담배를, 그 담배를 피면 돈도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가족들에게 그 간접흡연으로 인해서 피해를 주게 돼요. 이렇게 스스로에 대해서 그 죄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이걸 끊어야 되면, 돼, 이 끊어야만 되는 이유를 계속 자기한테 설득을 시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첫 번째 방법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그 악한 습관이 끊어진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는 거예요. 내가 그 이 담배로부터 자유로워진 모습을 상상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계속 그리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리고 세 번째가 뭐, 뭐냐면 내가 이, 이것 담배를 끊어야겠다. 내가 이거 악한 습관을 끊어야겠다는 강렬한 그 마음을 가지고 성령님께 기도해야 돼요. 성령님, 나를 이끌어 주세요. 나를 이 죄로부터 어, 끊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이 그 과거의 죄악들로부터 자유롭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적용해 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가운데 과거에 남겨져 있는 그 습관들이 어떤 습관들이 있습니까? 말하는 거? 아니면 뭐 게임? 어, 여러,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과의 그 관계 안에서 하나님께 더 깊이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방해물들이 있을 거예요. 그것들을 한번 다 끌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 율법을 즐거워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을 주야로 밤낮으로 묵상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길을 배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율법을 통해서 내 마음 가운데 새로운 기준들을 세우는 거예요. 새로운 규범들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 거할 때, 우리가 말씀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살피시고 어루만지시고 나를 통해서 완전한 길로 이끌어 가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 밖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하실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 여러분 요즘에 그 월드컵 때문에 밤에 잠을 잘 못 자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왜 그렇게 축구를 보십니까? 재밌으니까? 그렇죠? 재밌으니까 보죠. 네. 근데 이 축구가 처음부터 재밌었어요? 왜 재밌었어요? 어떻게 시작했어요? 축구가 재밌어진 게 왜 어떻게 된 거예요? 승원아, 왜 축구가 좋아졌어?
남자라서? <laughs> 아, 근데 남자인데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 남자, 어? 아, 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게 이 축구를, 축구라는 것을 내가 처음부터 막 좋아했다기보다는 어느 순간 이 축구를 보면서 흥분을 느낀 거야. 막 재미를 느낀 거야. 이 축구와 내가 어떤 그 통하는 그런 그 어떤 뭐라, 뭐라고 해야 되죠? 맥이라고 해야 되나? 맥이 통한 그런 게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 축구를 좋아하게 된 거죠. 저도 처음에 격투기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격투기 <laughs> 보는 걸 별로 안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인가 <laughs> 이게 어, 내 마음과 탁 통하면서 어, 이게 막 재밌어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이 맥이 탁 터, 이게 통해져야 돼요. 이 막 내가 축구를 좋아해서 막 밤낮으로 보는 것처럼 어, 여러분들이 막 게임을 좋아해서 막 잘 때도 막 생각하고 막 학교에서 공부할 때도 생각하고 막 이런 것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 맥이 탁 트이는 그 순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즐거워할 수 있고 즐길 수 있고 그리고 밤낮으로 내가 그 말씀을 계속 묵상하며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계속 말씀을 읽기 위해서 도전해야 돼요. 이 말씀이, 말씀 가운데가 우리가 머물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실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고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뀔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과 이 연결됨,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즐거워해야 돼요. 말씀을 즐거워하기 위해서 여러분 말씀을 읽는 시간, 말씀에 머무는 시간을 늘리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깊이 연결되는 거예요. 이 연결되어 있는 것이 마치 앞에 말했던 것처럼 시냇가 주변에 심겨진 나무가 그 시냇물의 공급을 막 쭉쭉 빨아들여가지고 막 열매도 맺고 그리고 잎사귀를 항상 푸릇푸릇하게 그렇게 했던 것처럼 모든 일에 형통함을 이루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우리 요한복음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있죠. 나는 포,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네, 우리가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을 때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모든 일 가운데 형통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과 분리되어져 버리면, 그리고 예수님과 예수님께 깊이 뿌리 박히지 않고 살짝 뿌리 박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 우리가 엄청나게 열매도 못 맺을 뿐더러 우리가 엄청나게 어려움 가운데 있으면 그 나무는 죽어버리겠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님 가운데 깊이 깊이 뿌리 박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복 있는 사람, 의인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의인은 하나님과 올바, 올바른 관계에 있는 것이죠. 올바른 관계에 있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하죠. 그렇다면 의인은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인데 어떻게 의로울 수 있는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의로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 복 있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인 거예요. 이 구원받은 사람은 죄인이었던 자신을 회개하는 사람이에요. 자기가 예전에는 그 악한 자기의 그 꾀, 자기의 방법을 따라갔다고 한다면 이제는 자신의 그 과, 과거의 방법들을 다 버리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는 그 자기가 여태까지 그 살았던 경험, 생각, 방법들을 다 버려야 돼요. 이게 바로 내가 여태까지 구원받기 전에 살았던 경험들, 그, 그 모든 그 생각들과 방법들이 다 죄인이었을 때 가졌던 그 꾀와 길들이잖아요. 이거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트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율법으로 깨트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말씀으로 깨트릴 때 우리가 하나님의 그 다스림, 하나님의 그 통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우리를 내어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구원받기 이전에는 악한, 악한 그 꾀들이 있었고 악한 방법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구원받은 이후에는 과거의 그 삶들을 다 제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거하기 위해서 조용기 목사님이 말했던 그 세 가지 방법을 여러분들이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공급, 여러분들의, 여러분들 채우는 것이 나의 꾀와 나의 방법으로부터 하나님으로 바뀌어질 때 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거예요. 마르지 않는 그 생명의 강으로부터 계속 공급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무는 요한복음 사 장에 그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 그 샘물처럼 내 안에 생수의 강이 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계속 공급되어지는 거예요. 이 힘으로 살아가는 거죠. 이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거죠. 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이 힘으로 이 땅 가운데 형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지금 어느 위치에 있습니까? 복 있는 사람의 위치에 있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악인의 그 꾀와 그 죄인의 길 가운데 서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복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아직도 과거의 모습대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그 나의 꾀와 방법 속에 살고 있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한번 자신을 돌아보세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공급되어지는 그 영양분을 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나의 생각들을 바꾸기 원합니다. 이것을 결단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시편 백사십오 절, 백사십오 편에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길 원하세요. 하지만 악인들에게, 악인들의 결과는 결국 다 멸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다 없어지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항상 이것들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과거의 방법들을, 과거의 생각들을 버리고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공급되어지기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모든 것들을 생각하고 만들어가고 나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에 의탁하기 원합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소망합니다.